참예수님, 오늘은 3년 전에 넘어져서 허리를 다쳐가지고 병원에 다니면서 고치려고 많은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점점 더 아파서 척추 수술을 하기로 예약을 하고, 수술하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로 나보고 싶다고 안수를 부탁해서 안수하고 나서 치유받은 증언을 들을 것입니다. 증언 듣기 전에 안수란 무엇인가를 알면은 더욱더 여러분들도 안수받고 싶은 마음이 나고 또 능력을 받아서 안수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르코복음 16장 17절에서 18절을 보면 믿는 이들에게는 이러한 표징들이 따를 것이다. 곧 내 이름으로 마귀들을 쫓아내고 새로운 언어들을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고 독을 마셔도 아무런 해도 입지 않으며 또 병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병이 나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권한을 주셨습니다. 이 권한은 엄청난 축복입니다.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살면서 안 아파 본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많이 아픈 사람도 있습니다. 너무 많이 아프면 죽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병에 걸렸든 병을 낫고 살라고 권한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실천해 보기 전에는 그냥 성경책에 있으니까 읽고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성경을 배우면서 이 예수님 말씀대로 해보고 싶었습니다. 물론 능력받은 사람들이 안수해서 병 고치는 것도 봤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나와는 관계없는 일, 저 멀리 있는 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내가 해도 될까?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어려서부터 오른쪽 옆구리에 1시간 정도만 앉았으면 통증이 와서 몸을 막 이렇게 비틀고 인상이 찌그러드는 일이 있었어요. 계속. 그래서 어려서 어른들로부터 꾸지람도 많이 들었습니다. 왜 젊은 놈이 어린아이가 몸을 비비 틀고 그러냐? 틀고 싶어서 트는 게 아니거든요. 아파서 나도 모르게 몸이 돌아가는 걸. 예. 그런데 그렇게 하면서 살다가 제가 성경을 배우면서 그럼 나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그래가지고 그때서부터 이제 예수님 말씀대로 아픈 데다 손을 얹고 나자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옆구리를 아프게 하는 더러운 악령들은 썩 나가라. 다시는 들으지 마라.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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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르리 셀라리 셀라리 하고 해봤습니다.
낫을까요? 안 낫죠. 왜? 예수님의 인정하는 믿음이 있어야 낫는 건데 그때는 그냥 성경책 있으니까 해본 거죠. 근데 한 번 해보고 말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낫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날서부터 아픈 걸 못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프다 안 아프다가 무슨 데이터상이나 무슨 표로 알 수 있으면 쉬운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어쨌든 계속 안 아프니까 아, 이게 난 거로구나 하는 걸 알게 됐죠. 참 기뻤습니다. 제가 우리 아들이 초등학교 다니기 전쯤에 엄청 개구져가지고 허벅지에 피부병이 생겼는데 진물이 흐를 정도로다가 심했어요. 그래서 그때 그럼 우리 아들도 내가 한번 안수로서 고쳐보자 이래가지고 정말로 정성을 다해서 한 30분 기도를 하니까 진물이 흐르던 것이 꾸덕꾸덕 굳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구나 해가지고 그냥 더 열심히 해가지고서 그때 치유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지금 30살이 넘었는데도 피부병이 재발이 안 됐습니다. 이런 체험을 하다 보니까 이제 아프다는 사람들이 안수해달라면 안수도 해줬죠. 그래서 고쳐주고도 이렇게 하고 살기도 합니다. 그럼 안수가 뭐냐? 안수란 예수님 말씀대로 아픈 사람에게 손을 갖다 얹는 겁니다. 손만 얹고 기도하는 겁니다. 근데 뉴스 같은 거 보다 보면 안수한다면서 막 탁탁 때리기도 해요. 어떤 사람은 진 눌러가지고 막 이런 것이 안수라고 하면서 해요. 그러다가 죽기도 했다고 그래요. 그건 안수에게 받기가 겁나죠. 때리거나 진 누르는 것은 올바른 방법이 절대 아닙니다. 폭력이죠. 폭행. 그리고 죽으면 살인시키는 거죠. 살인하는 거죠. 예수님은 절대 그런 방법으로 우리를 병나라고 안 그러셨습니다. 믿고 손을 얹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수는 아하 이런 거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고 여러분들도 예수님 말씀 믿고 열심히 노력해 보세요. 그럼 틀림없이 병 납니다. 한두 번 해서 되지는 않죠. 왜? 여러분의 믿음이 예수님의 인정을 받아야 되니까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들도 참 안수니까 정말 병이 낫는구나. 너무너무 기쁘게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은 구원받고 믿지 않는 사람은 단죄받는다고 그랬습니다. 구원받는다는 것은 죽은 다음에 천당에 간다는 말입니다. 단죄받는다는 말은 지옥에 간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죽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안 믿어져요. 그러니까 천주교 신자들도 야, 네가 죽어봤어? 천당에 있는 거 봤어? 이렇게 묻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저도 그런 생각이 들만해요. 왜? 안 죽어봤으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이 맞는지 안 맞는지 증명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예수님 말씀대로 내가 기도해서 병 나보면은 예수님 말씀이 다 맞는다, 진리다라는 걸 알게 돼요. 진리란 예수님의 말씀은 틀림없이 영원히 변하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진다 라는 것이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나보니까 2000년 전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지금도 그대로 이루어지니까 틀림없이 맞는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고 살다가 천당에 가야 된다라는 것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증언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 형제님, 1월 22일 날 척추 수술을 한다고 예약해놓고 수술하기 전에 하느님의 은혜로 나보고 싶다 그래서 안수해달라고 그래서 그때 와서 안수했거든요.
예, 예,
그리고 어땠는가 그 얘기 좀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3년 전에 넘어져 다쳐가지고 허리를 다쳐 척추 4번, 5번, 6번이 다쳐가지고 허리가 아파가지고 서서 시설질을 잘못할 정도로 아프고 그래가지고 병원에 많이 댕겨가지고 돈도 많이 내비리고 또한 나중에 수원 엘스 기념병원에 가서 수술을 하려고 하다가 그 회장님한테 전화를 해서 그 안수를 받으면 나을 걸 생각해서 나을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서 안수를 받은 결과 1월 22일 안수 받고서 허리가 서서 시술지라도 괜찮을 정도로 됐고 한 80%는 나았고 그래가지고 8월 5일 날 다시 안수를 받았는데 완전히 나섰습니다. 근데 오늘 안수 받으려고 하는 것은 우울증과 불면증과 엉치가 아픈 게 잘 낫질 않아가지고 엉치 아픈 거하고 우울증과 불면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안수를 받기 위해서 우울증 약을 많이 먹고 불면증 약을 많이 먹고 내성만 생기고 일하는데 지장이 깨는데 지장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안수를 받게 되려고 연락드렸습니다.
예, 오늘 지난번에도 옆에 있던 송전수 요한 회장님하고 와서 안수를 했는데 오늘도 형제님 안수하려고 미사 때 가서 오늘 안수 받고 꼭 좀 치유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안수 받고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치유되시라고 믿고 오늘 또 안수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베드로 형제님, 엉치 아픈 거하고 불면증하고 우울증 때문에 안수 받으셨는데 다른 건 확인이 안 돼도 엉치 아픈 건 확인이 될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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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한번 일어나서 확인해 보세요. 움직여 보세요. 움직여 봐야 확실히 알아야 돼요.
예, 예, 예.
엉치 아픈 거 어때요?
괜찮아요.
안 아파요?
예.
예, 그러면 난 거예요?
예.
예, 하나님께 우리 감사 박수 합시다. 하나님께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증언 잘 들으셨죠? 여러분들도 예수님께서 믿는 사람 모두에게 주신 고난입니다. 저만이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들도 열심히 예수님 말씀대로서 병 낫고 건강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다가 하늘나라에 오라고 우리에게 고난을 주셨으니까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예수님께 다시 한번 저도 크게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병 낫는 체험을 하고서 예수님 말씀대로 살다가 천국까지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